안녕하십니까, 김지환입니다. 다른 치료사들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깨 관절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오십견 치료의 핵심이 되는 근육입니다. 제가 매일 스트레칭하는 근육이고 너 스트레칭 하나만 해 한다면 전 이걸 하겠습니다. 그 근육은 바로 대흉근입니다. 먼저 이 근육이 가슴에서 팔에 붙어 있는 걸 확인해 주세요. 이 근육의 대표적인 작용으로는 내전, 내회전이 있고 어깨 관절의 굴곡을 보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깨를 사용하는 순간 이 근육은 지속적으로 엄청난 일을 하고 있다고 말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가만히 있다가 팔을 벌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벌린 팔이 다시 돌아오겠죠. 그때 팔이 모아지면서 대흉근이 사용됩니다. 우리가 공을 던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바깥쪽으로 회전된 팔이 안으로 회전되면서 엄청난 일을 하게 되겠죠. 그때 안으로 회전되면서 대흉근이 사용됩니다. 또한 손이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 손을 쓰게 되면 대흉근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의 모든 동작에 대흉근이 엄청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근개라고 들어보셨나요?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을 말하는데, 회전근개 중 외회전 작용을 하는 극하근이 강력한 대흉근의 내회전 작용에 의해 지속적인 이완성 긴장의 결과로 어깨 관절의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어깨가 고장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대흉근의 단축성 긴장은 능형근, 중부승모근의 이완성 긴장을 발생시킵니다. 등이 아파서 매일 등 누르고 비비고 했었나요? 그런데 효과가 없었나요? 그러면 오늘부터 대흉근 스트레칭 한번 해보실래요? 여러분, 요즘 워라밸 추구하잖아요. 일과 삶의 균형. 마찬가지로 지금 과사용되고 있는 대흉근 달래주자고요. 대흉근 상부섬유는 쇄골 내측 2분의 1 전면에서, 중부섬유는 흉골 전면에서, 하부섬유는 늑골지 복근지에서 상완골 대결절능에 붙어 있습니다. 대흉근 지압법과 스트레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흉근을 싸고 있는 근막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살살 해주셔야 됩니다. 야구공 말고 오늘은 부드러운 테니스공으로 하겠습니다. 대흉근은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눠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건 상부와 중부입니다. 자, 여기가 흉골이고 여기가 쇄골입니다. 상부 섬유는 쇄골 밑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부 섬유는 흉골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부 섬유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쇄골 밑에 테니스 공을 놓고 벽에 기대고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20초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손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부섬유입니다. 흉골 옆에 테니스공을 놓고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20초 하겠습니다. 대흉근 스트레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부 섬유를 스트레칭을 할 때는 90도, 그리고 이제 상부 섬유를 스트레칭 할 때는 약간 90도에서 아래로 해가지고 적용을 하면 됩니다. 모서리가 있는 벽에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한쪽 무릎을 구부리고 양팔을 벽에 고정을 한 다음에 가슴을 내밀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30초 하겠습니다. 상부섬유 스트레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쪽 무릎을 구부리고 그 다음에 양팔을 벽에 기댄 다음에 90도 아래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을 내밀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30초 하겠습니다. 항상 노동으로 지쳐있는 여러분의 몸에 관심을 갖고 아껴주세요. 주변에 통증으로 괴로워하는 분들에게 저를 추천해주세요. 그 괴로움은 제가 덜어드리겠습니다.